할렐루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영상을 통해서 이번 주 속회공과 함께 말씀을 나누실 텐데요. 오늘 나누실 본문 구약성경 스가랴 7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죠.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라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나눈 이 스가랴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 때때로 금식하며 기도하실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떤 갈급하고 또 대단히 급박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는 때때로 금식 기도하라는 것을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도 많이 보고 접해 보셨을 텐데요. 자, 그 가운데에 특별히 구약 시대에 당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지, 또 왜 우리가 금식하게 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되짚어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함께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살펴볼 텐데, 자, 그렇다면 먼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금식이 될 수 있을까? 그 첫 번째는 진실한 금식을 해야 하겠습니다.
함께 나눈 본문 중에서 3절의 말씀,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 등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아멘. 자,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70년이라는 그 포로 기간 동안에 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울며 금식하였던 것들을 떠올리게 되는데, 자, 이제 포로에서 귀환하고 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전을 막 이제 새롭게 재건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에는 이제 더 이상은 금식하지 않아도 될까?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대제사장들에게 와서 과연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금식해야 되는가요? 라는 물음을 던졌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과연 그때 그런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을까요? 그때 하신 말씀이 바로 너희들이 지금까지 한 금식이 과연 누구를 원해서, 누가 원하고 누구를 위해서 한 것이었더냐 한번 되짚어 보도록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일찍이 금식과 관련된 말씀을 한번 더 찾아보자면, 자, 이사야 58장 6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자, 어떤 것을 하나님이 원하셔서 그들이 금식하게 되었는지가 중요한 것인데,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하는 것 자체가 뭔가 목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금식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변해가는 것, 그것을 오히려 금식하는 것 못지않게 더 중요하게 하나님은 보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그 금식의 뜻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가 자복하고 스스로의 잘못이 하나님 앞에 있다면 회개하려는 그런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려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무언가 해야만 하는 의무요, 형식적인 종교적 행사로 그치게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이 참으로 안타까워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무엇보다도 첫째, 진실한 금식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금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두 번째는 바로 자신 스스로가 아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금식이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스가랴 7장 5절로 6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아멘. 자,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이 그 70년 포로 생활 중에 금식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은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이 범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지고 또 더더군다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그리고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그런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았던 것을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신앙의 삶으로 돌아갈 것을 다짐하는 의미로 금식한 것이 아니었느냐라고 또다시 묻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냐? 니들이 생각해 보면 그게 과연 하나님을 위해서 한 금식이었느냐 아니면 너희들을 위하여 한 금식이었느냐 물어보시면서 너희들이 먹고 마시는 것도 실은 너희들을 위한 것 아니었느냐라는 표현을 쓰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과연 우리의 예배와 또 신앙생활의 모든 모습은 무엇을 위한 것이어야 됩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그런 하나님 중심의 삶을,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제가 준비한 말씀 중에 마태복음 6장 17절에서 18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보시고 또 그 은밀한 중에 우리를 바라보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해야 될 것인데, 늘 항상 나를 주변에서 보고 있는 그 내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고 세상의 눈과 또 세상의 평가를 내가 늘 염두에 둔다면 과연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원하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신앙생활이 될 수 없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우리를 늘 그렇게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시고 또 우리와 늘 가까이 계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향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세 번째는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스가랴 7장 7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죠. 예루살렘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하신 끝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단순히 그냥 공허하게 허공에 메아리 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사실은 그 말씀을 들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지침이 되는 말씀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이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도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어떻게 행하고 또 우리가 믿은 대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깨달은 말씀을 내 삶 속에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말씀인데요. 야고보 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너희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란 과연 무엇인가? 내가 내 육신의 고통을 동반하면서까지 그렇게 한 끼를 금식하는 것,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요식적인 종교 행위로서가 아니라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우리의 고쳐야 될 것을 결단하는 그런 마음의 다짐을 하는 그런 활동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금식하며 회개했던 것을 실제로 우리가 삶 속에 실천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금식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굶고 기도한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굶으면서까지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치겠다라고 마음먹고 결단한 것들을 우리가 삶 속에 실천할 때에 그것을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셔서 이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과연 무엇인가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형식적이고 때로는 너무나 습관적으로 드리던 그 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짚어보며 때때로 우리가 금식하는 것 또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세워지기를 원하여 스스로 다짐할 뿐 아니라 더 나아가 그 마음으로 회개한 대로 실천하고 행하여서 믿는 대로 살아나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사오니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때때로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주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